세상의 모든 것은 다 시간 안에 창조되었습니다. 뭐 피아노뿐이 아니라 모든 것이 시간 안에 다 창조되었습니다. 그러나 딱 한 가지 시간 밖에 창조된 것이 있죠. 우리 목사님들 아시죠? 우리들의 영혼, 예? 영혼만 시간 밖에 창조되었다는 것입니다. 예? 우리는 유한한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혼은 머지않아서 천국과 지옥으로 반드시 갈라집니다. 우리가 전문주의 말씀을 드렸을 때 우리 모두는 다 지금 경주를 하고 있다 했습니다. 경주. 무슨 경주입니까? 무슨 경주입니까? 주님을 나타내기 위한 경주입니다. 주님을 나타내기 위한 경주. 네. 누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들일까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보면 잘 아시잖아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뜻대로 행하는 자야, 뜻대로 행하는 자가 들어가는데 어디 들어갑니까? 천국에 가는데 그 뜻이 무엇입니까? 이제 아시죠? 히브리서 십 장 구 절과 십 절을 보시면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두 번째 것이 뭡니까? 네? 새 언약. 새 언약은 그럼 뭐냐? 예. 새 언약이 뭡니까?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가 몸을 단번에 십자가에 드렸는데, 그래서 우리가 깨끗함을 얻어노라 하는데, 예. 그래서 이것이 새 언약인데, 그럼 새 언약은 뭐냐? 새 언약, 새 언약 이야기를 수십 번, 수백 번, 수천 번 했는데, 율법을 지킬 수 없는 우리를 알기에, 예? 주님이 새 언약의 중보자로 내 안에 오셔서 두 번째 언약인 새 언약을 내 안에서 이루어 주셔 가지고 나를 통해, 여러분을 통해 그분을 나타내도록 하는 것. 이것이 새 언약입니다. 새 언약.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 그 말은 자기 안에 나타난 주님을 나타내어 증언하며 산다는 이 말씀입니다. 우리가 전번주에 이야기를 했지만은 우리가 실제로 죽음 앞에 딱 서면은 아무것도 생각이 나질 않습니다. 아무것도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내가 지금 무엇을 해야 하는데, 내가 무슨 계획이 있었는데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난다는 겁니다. 아무것도 필요가 없습니다. 누가 필요합니까? 누구만 필요합니까? 믿는 자라면 적어도 예수님만 오직 필요합니다. 뭐 새끼도 필요 없습니다. 어? 사모도 필요, 아내도 필요 없습니다. 예수님이 나타나지 않으면 끝나는 겁니다. 믿음도 끝나는 겁니다. 어? 끝나. 우리는 다 죽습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죽음을 앞둔 그때에, 예? 칠 장 이십삼 절의 요한, 어, 마태복음이죠. 어떻게 합니까? 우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합니다. 평생을 하나님 믿고 예수님 믿고 헌금하고 기도하고 했는데 불법이라 합니다. 예? 예. 주, 주님이 안 나타나면, 죽기 전에 주님이 안 나타나면 그 인생은 끝이 아니라 지옥입니다. 지옥. 예? 비참합니다. 그 죽음 앞에서, 그 두려움 속에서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디로 갈까요? 유황불 속, 그 불구덩이 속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들어가면 영원히, 영원히 말할 수가 없습니다. 말할 수가. 설상가상 그걸 모른다 해도 모든 사람은 죽음이 오면 두려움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주님이 찾아오셔야 합니다. 주님이. 그런데 주님이 찾아와, 예? 주님이 함께 하지 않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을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씀을 합니까? 적 그리스도라고 하죠. 적 그리스도. 이 말은 그리스도의 적이다 이 말입니다. 그리스도의 적이다. 그럼 이 그리스도의 적이 어디에 제일 많을까요?
일 번 교도소. 예. 내가 교도소를 한번 가봤는데 전부 도둑놈들이라서 내가 세상에 어떻게 살았노 싶은 게라. 도둑질하는 이야기를 너무너무 많이 하는데 내가 뭐, 뭐 폭력을 간 거 아니고 생긴 거 보지 폭력하기는 거 맞는 사람이지. 째째하게 생겼잖아요. 어, 무슨 소리 하노? 예? 사실 째째하다 소리 들으니 기분 나쁘더라고, 우리 사모가. 내가 그래서 거울로 딱 보니까 아, 진짜 째째해 보이더라고. 내가 더 기분 나쁘더라고. 째째해 안 보이려고 눈을 이래저래 하는데 우리 별이가 할아버지 뭐해 하더라고. 그런 적이 있었는데, 이번 예배당, 예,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 예배당 안에 적 그리스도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요한일서 이 장 십팔 절을 현대인 성경으로 보면은, 현대인 성경으로 자녀들이여, 예, 지금은 마지막 때입니다. 여러분도 그리스도의 원수가 온다는 말을 들었지만 이미 많은 원수들이 나타났습니다. 예. 다시 이 말씀을 개역 개정으로 다시 봅시다. 쉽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적 그리스도가 지금 많이 있다 이 말씀입니다. 적 그리스도가, 예? 적 그리스도가 많이 있다 이 말입니다. 적 그리스도. 이 적 그리스도들을 우리가 무엇을 보면은 그러면 알 수가 있는가? 무엇을 보면은, 예? 무엇을 보면 알 수 있는가? 십구 절, 예. 시작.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만일 우리에게 속하였더라면 우리와 함께 거하였으리와 그들이 나간 것은 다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니라. 아멘. 이 말씀을 현대인 성경으로 다시 보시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현대인 성경으로. 이게 현대인 성경입니까? 네. 그들은 우리에게 속하지 않았으므로 우리 가운데서 나갔습니다. 만일 그들이 우리에게 속하였다면 우리와 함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우리에게서 떨어져 나감으로 우리에게 속하지 않은 것이 드러났습니다. 제가 설교와 방송을 들어보니까 제 말씀만 듣죠. 이 마이크가 여기 시설이 안 돼가 있어 놓으니까 밖으로 나가는 게 안 되는 모양이라 한 그것이까지 하는데 한 사백 개 정도 던데 얘기하기를 하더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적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우리에게서 나갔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귀신의 집이잖아요. 그러니까 귀신들이 가만히 놔주질 않습니다. 예? 가만히 놔주질 않아요. 막 부하를 치밀게 하고 오만 걸 다 작동을 하게 하죠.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 즉 그리스도, 그리스도 이 물 좀 먹고 가십시오. 제가 왜 이렇게 말이 이런 놈.
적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찢어진다, 이 말은 찢어진다. 예? 적이기 때문에 분리되기 위해서 시시때때로 틈만 봅니다. 누가 어떻게 하고 누가 어떻게 하고. 제가 실제로 그런 경험도 있어요. 교회 갔는데 저기 어떤 사람인고 내가 어떤 사람인고 그거만 보는 거야. 예? 나누어지기 위해서 어? 자기 친한 사람들이 들었던 얘기들을 막 배설물처럼 막 해버립니다. 예? 내가 교회인데 뭐, 내가 교회 됐는데 뭐, 예배드릴 말고 또 내가 교회인데, 예? 교회 갈 필요 뭐 있노? 즉 분리되고 나누어진다는 말입니다. 어? 내가 교회인데 음성을 들었는데 하나님 이거 사업해라 했는데 하나님 한 가지 <laughs> 말씀을 그런 말씀 안 하십니다. 예? 다 이유들을 대지만은 자기의 기준으로 자기가 율법이 되어서 상대를 뭐 이 사람은 이렇고 이렇게 말해서 기분 나쁘고 저 사람은 저래서 그렇고 무엇이 어쩌고 저쩌고 이유를 대지 마시라는 겁니다. 예. 너는 이유 대지 말아라. 제보고 하지 마. 제보고. 예. 뭐 저, 저 집사님이 무엇이 어쩌고 어째서 쪼잔하고 누구는 무엇이 어쩌고 저쩌고 그거 다 이유다, 이유. 영적으로, 영적으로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적 그리스도입니다. 적 그리스도. 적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찢어지는 겁니다. 예? 마귀는 나누고 분리하려 하고 시들어지게 하는 일을 하면서 로마서 이 장 팔 절에 현대인 성경을 보면은 진리를 따르지 않고 순종치도 않습니다. 진리를 따르지 않고 이기적이며 진리에 순종하지 않고 불의를 따르는 사람이 분노와 형벌을 갚으실 것입니다. 반드시. 예. 이것은 마귀입니다. 마귀. 예. 마귀에게 속한 자기 때문에 찢어지고 변명되고 막 이유를 대는 겁니다. 여러 말들을 막 합니다. 나누어지고 찢어지는데 명분이 필요하죠. 명분이. 예. 그래서 적 그리스도가 누구이고 누가 적 그리스도인가? 요한일서 사 장 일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합니다. 예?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속하였는지 얘를 속하였나 분별하라. 예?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우리 자신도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길 바랍니다. 우리 자신도. 예. 킹엄 정역으로 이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킹엄 정역으로. 예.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라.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 안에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하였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영을 너희가 알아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 안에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이 하나님께 속한 영입니다. 예. 삼 절을 킹엄 정역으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 안에 오신 것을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이것이 적 그리스도의 그 영이니라. 그것에 관여, 관하여는 그것이 오리라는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그것이 지금 이미 세상에 있는 일이 했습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 안에 오신 것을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다 했습니다. 이것이 적 그리스도의 영이라 했습니다. 그리고 이미 세상에 있다 했습니다. 사절을 개역 개정으로 다시 한번 봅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천국 복음 전하러 가보면 목사님들 모르는 목사님들은 내보다 더 잘한답니다. 자기가 설교하면 내가, 내가 가르치는데도 설교 자기가 해. 끊어놓고 내가 다 했네 이래버립니다. 말씀은 다 맞는 말이지 하나도 몰라 물어보면. 그래, 잘 아시네. 성령님 어떻게 어디서 어떻게 오십니까? 그거 다 적혀, 적혀 있잖아. 막 이 정도로 <laughs> 이야기합니다. 그래놓고 자기도 미안한 거 내가 다 해버렸네. 한 번 두 번이 아니더라는 겁니다. 배워간 마음이 아니죠. 내가 내라는 그, 그런 마음이죠. 예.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므로. 그래서 적 그리스도가 뭐가 적 그리스도입니까? 자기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살지 않는 자, 살고 있지 않는 자가 적 그리스도. 예? 자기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지 않기 때문에 귀신이 분리시키려 하고 시기하고 이곳저곳 다니게 합니다. 예? 어디 내하고 맞는 데가 없나 찾아다니. 내하고 말씀을 중요시한 게 내하고 맞는 데 없나. 예? 목사는 어떤 사람인고 성도는 어떤 사람들이 있는고 찢어지게 하는 겁니다. 찢어지게. 믿어지십니까 이 말이?
본인들도 그 자기의 마음은 자기가 알고는 있습니다. 깊숙이 들어가 보면. 예. 은근히 나누어지게 하는 거, 분리되게 하는 거. 왜 그럴까요? 주님이 네가 교회 됐으니까 네 혼자 예배드리라 하겠습니까? 왜 그럴까? 자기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지 않으니까. 그럼 누가 있다는 이야기입니까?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까? 누가 있는 거. 마태복음 십이 장 그 사십삼 절부터 사십사 절부터 한번, 사십삼 절부터. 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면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clears throat> 사십사 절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들어가리라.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예. 그러면서 사십오 절에는 어떻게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 마귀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마귀가. 마귀의 권능은 뭡니까? 율법 아닙니까? 상대를 보게 하는 거. 어? 율법은 상대를 보게 하고, 복음은 나를 보게 한다 했잖아요, 제가. 예. 상대를 딱 보거든. 저 노숙자 같네. 마귀의 권능이 율법입니다. 율법으로 상대방 약점을 딱 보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을 한다? 판단을 하죠. 판단을. 너는 이래서 나쁘고, 너는 이래서 어쩌고. 그래 갖고 찢어지려는 겁니다. 판단하고 정죄하는 거죠. 예. 옆에 사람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이유 되지 맙시다. 우리 서로. 예. 우리 서로가 다. 그래서 네가 그렇게 하는 것은, 네가 그렇게 해서 찢어지게 하는 이유는 네가 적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러는 거다. 내가 해결을 많이 했습니다. 하나님 목사를 하면서, 지금 목사들도 하는 소리잖아요. 목사를 하면서. 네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 입술로는 있다지만은 네 생각이 더 많다. 널 고물에 앉혀놓고 있는 거예요. 고물에 앉혀놓고 죽을 판 되면 찾고. 예. 그리스도가 이 안에 계시지 않으니까. 예. 뭐 내가 장로고 목사고 집사고 똑같습니다. 사실은. 나름, 나름대로 특히 목사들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는 많이 하는데 본인이 더 잘 알겠지만은, 그래서 내 안에 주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에 적 그리스도다 이 말입니다. 적 그리스도라고. 그런 분들은 죽을 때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환경을 보면 늘 무섭죠. 늘 두렵죠, 사실. 전도를 안 그렇겠어요? 기도 안 하면 안 그렇겠어요? 환경은 깜깜합니다.
죽을 때 두려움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지옥에 갑니다. 지금부터라도 <clears throat> 내가 적 그리스도의 영으로 살고 있진 않는 건지, 정말 하나님께 속해 살고 있는 것인지 분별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분별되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 모두는 주님의 마음, 지혜로운 마음, 지혜자의 마음을 품고 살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지혜자의 마음이란 어떤 마음, 어떤 상태가 지혜자의 마음일까? 전도서 칠 장 일 절이 전문주 본문이었는데 뭐했죠? 일 절을 보시면 뭐라고 말씀합니까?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면, 이 말씀은 죽고 나면 다음 세계가 훨씬 더 좋다는 말씀입니다. 네, 이, 이 말씀은 즉 죽는 날이 태어난 날보다 낫다. 그 다음 이 절을 쉬운 성경으로 보시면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낫다. 이는 모든 사람이 죽을 것이기 때문이다. 살아있는 사람은 이것을 명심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해도 늘 너무 이야기죠. 솔직히 어, 그 사람 죽었더나. 제가 한 이십 년 전에 천구백오십 년생이 얼마나 많이 비석에 써 있는 거 보고, 야, 나도 죽을 수 있겠구나. 참 겸해지고 정말 단추가 다시 단기 집히고, 야, 겸손하게 살아야 되겠다. 주님을 만나야 되겠다. 네? 이 말이 뭡니까? 네. 명심해라. 모든 사람이 죽을 것이기 때문이다. 이 말입니다. 살아있는 사람은 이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죽는다는 걸 명심해라 이 말입니다. 예. 나도 죽고 여러분도 얼마 안 있으면 죽습니다. 젊은 분들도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 정말 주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축원합니다. 사 절. 예? 사 절. 지혜자의 마음은 죽을 때를 생각하지만 어리석은 자들은 즐길 생각만 한다. 생각하셔야 됩니다. 지혜자의 마음은 죽을 때를 생각하고 죽음을 준비하고 산다, 그 말입니다. 우리 이상관 목사님 늘 천국에 티켓을 따놓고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 그것이 우선이 되지 않겠느냐. 안 아플 때도 그 말씀을 하신 분입니다. 나는 왜 저리 기분 나쁘게 하나 하지만 내 기분을 알았는가?
죽는 이야기 한 두 번만 더 하고 안 할게, 나도. <laughs> 옛날에, 옛날에. 제가, 지금 제가 드리는 이 말씀은 우리가 죽는데 그런 이야기를 하자는 게 아니고, 지금 살 때 어디 안에서 살아라고 주님이 내 안에 나타나는 삶을 살자는 이야기입니다. 예? 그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나타나신 주님 안에서 살아라, 그 말입니다. 예? 진정한 행복은 어디 안에 있다고 했습니까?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안에 살 때. 그래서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 어떤, 어떤 상태를 했습니까? 진정한 행복이, 예, 뭐랬습니까? 진정한 기쁨이 평강과 희락이지 않습니까? 예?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하지 않습니까? 진정한 평안이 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제가 아는 분 중에 땅을 잘 사서 돈을 많이 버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하는 이야기는 늘 돈 자랑, 돈 많고 적음으로 그 교회조차도 평가를 하더라고요. 일억이 없어가 부도가 났다. 하나님이 뭐 아버지인데 돈을 왜 안 줄 수 있겠느냐. 예? 그 사람이 인격도 평가하면서 돈 가지고 돈 자랑과 함께 예배당에 사람 수로 그 교회 목사를 평가를 하기도 합니다. 참 불쌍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직 자랑할 것이 없으면 돈 자랑을 하겠는가? 예? 가장 불쌍한 사람. 하나님은 지금 어디 계십니까? 가장 낮은 곳에 계십니다. 배의 고물에 계십니다. 가장 낮은 곳에. 가장 낮은 곳에 계시는데 그 사람은 저 높은 곳에 내가 속으로 누구 말씀처럼 인생 거지처럼 살고 있구나. 얼마 안 있으면 그 사람도 불쌍한 사람들 다 똑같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제껴놓고라도 예수 믿는다는 사람 중에도 불쌍한 사람들이 더 많다는 겁니다. 이걸 표현을 이렇게 하죠. 수박들이라고 하죠. 수박들. 수박들 정치가에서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이상한 목사님 수박이라 하죠. 수박. 끝만 예수 믿는 자들. 멸치 생각으로 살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는 나누죠. 나누는 사람들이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 명칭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없습니다. 주님은 없습니다.
우리 이 방송에 나가겠지만 한국 목양이라는 것이 있더라고요. 제가 정확하게 몇 명인가 모릅니다. 그런데 모이는 숫자는 한 삼, 사십 명이 됩니다. 그날, 그날, 이제 두 달에 한 번씩 한대. 그래서 제가 그걸 할까 안 할까 하다 기도를 좀 많이 했어요. 유월달 해야 되는데 안 했어요. 근데 기도를 하면서 의자에 응답을 줘가지고 칠월 일일로 하자고 다시 전화를 드렸더만 안 그래도 정하지를 못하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칠월 일일로 하기 위해서 목양에서 과연 몇 명이 끊지질지는 모르겠어요. 한 명만 끊지도 예수님도 그 많은 사람 중에 몇 명을 끊졌습니까? 열두 명과 세상을 다스리게 했잖아요. 그만. 근데 죽었으니까 예수님 죽고 부활한데도 다 도망가 뿌는데 뭐. 그 사람입니다, 사람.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든지 주님이 내 안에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그래서 주님은 없는 그런 사람들이라 하면 안 되겠지만 그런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런데 설교하러 다닌다고. 예? 그러면서 어떻게 해? 내가 어디 가서 설교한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게 어느 신학교가 설교한다고. 본인들은 복음이라 하지만 복음은 안 전합니다. 복음은 뭐가 신나고 재밌고 좀 이렇게 막 후까시라 후까시 확 악세도 확 밟아가 막 이렇게 해야 좋은데 그렇게 안 하거든. 어? 기도해야 되고 경건히 훈련해야 되고. 우리가 복음이 뭐라고 합니까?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입니다. 근데 그것을 안 전합니다. 안 전하는 게 못 전하죠. 왜 못 전해? 사람 보니까. 사람 보니 못 전하죠. 자기 안에 예수가 없으니까. 예? 왜 없을까요? 흉내야 뭐 그럴듯하지. 근사하죠. 내 것이 꽉 차 있는데 뭐. 내 것이 꽉 차 있는데. 자기 안에 있는 예수가 있을 수가 없죠. 예수님이. 늘 고물에 주무시고 계시죠. 그러다가 막 세상 오만 더러운 게 다 들어가 물이 넘치고 할 때, 막 더러운 물이 넘치고 할 때 죽겠습니다 하고 찾죠, 이제. 그래서 성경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겁니다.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예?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복음으로 전파해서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안에 살도록. 제가 이렇게 메모를 해오는 이유도 저도 말씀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전할까? 그냥 이렇게 나온 대로 해보니까 잘 알잖아요, 우리. 막 섞기가 있으니까 무슨 말인가 듣는 사람들이 모르겠답니다. 내 말이 아니라. 그래서 그걸 정리를 다시 해갖고 차라리 문자적으로 정리를 해가 듣기, 알기 쉽게를 좀 해달라고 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근데 담기 위해서 일부러 막 안 좋고 하는 말이 엉뚱한 자꾸 나오죠, 사람들이. 예. 복음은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안에 살도록 하는 거. 이 지혜자의 마음이 우리 양산비전교회 식구들의 마음이기를 기도합니다.
또 천국 복음을 전하시는 목사님들의 참된 마음이기를, 참된 마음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을 한번 다 같이 천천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 아멘. 자, 팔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 마음을 품고 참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